충성TV, 자, 오늘도 요리하는 과정을 몇 가지를 자, 소개하겠습니다. 시금치 나물, 남해 시금치 정말로 뿌리가 빨간무리하면서도 정말로 맛있습니다. 제가 무쳐놨지만, 자, 한 팩에 1,000원을 하기 위해서 자, 무쳐놨습니다. 자, 감자채 볶음도 빨간 피망을 가득 넣고 해갖고 자, 볶아놨는데요. 한 팩에 1,000원에 팔기 위해서 이렇게 자, 지금 또 볶아놨습니다. 잔멸치와 가성비 갑입니다. 빨간 멸치 볶음 한 팩에 1,000원에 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볶아놨습니다. 자, 웰빙 애호박 볶음인데요. 자, 웰빙식으로 들깨가루를 넣어가지고 자, 이렇게 깔끔하게 또 볶아놨는데 이것도 한 팩에 1,000원이 되겠습니다. 자, 홍합 부추전도 지금 석장을 구워놨는데요. 자, 식혀서 잘라가지고 한 팩에 1,000원을 팔기 위해서 구워놨습니다. 자, 지금 끓고 있는 거는 순두부인데요. 자, 우삼겹에다가 홍합에다가 조개살 넣고 김치 넣고, 자, 1차로 사골 공국물 넣고 양념 베이스에서 지금 졸이고 있습니다. 좀 이따가 호박이랑 양파나 대파, 야채를 넣고 지금 순두부에 넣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야채 넣고 난 뒤에는 순두부를 이렇게 자, 맛있겠습니다. 자, 준비를 해놨습니다. 오이도 지금 절여가지고 샤워를 시키고 물기를 빼고 있습니다. 빨갛게 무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순두부 어느 정도 지금 자, 고기하고 홍합하고 자, 어느 정도 자, 우러나면서 고춧가루 됐기 때문에 자, 2차로 야채를 이렇게 넣고 또 한번 졸인 후에 그러면은 자, 순두부를 넣고 맛있는 순두부찌개 한 솥을 끓이겠습니다. 자, 오늘의 충성TV 자, 요리하는 중간 과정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